자, 33페이지에 141번입니다. 이풀백이고요. 자, 보게 되면요. 우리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25라고 하는 원에서 그 원 위의 점 A 3,4라고 하는 점과 B 마이너스 5,0이라고 하는 점이 있는데 이 AB 위를 움직이고 있대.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표현해보면 얘가 B고 얘가 A인데 여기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임의의 점 P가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 A는 좀 더 오른쪽으로 가자. 이렇게. 네, 이렇게 됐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O라고 하는 점을 기준으로 어떻게 만들어지길 원한대? 이렇게 A, P, B 이런 식으로 삼각형이 만들어졌을 때 원의 중심에서 직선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고 삼각형 ABP 넓이의 최대를 원하고 있네. ABP 넓이의 최대 됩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시키는 대로 원의 중심과 직선 AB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걸로 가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현재 우리가 이 A라는 점과 B라는 점좌표의 직선을 만들어낼 수 있겠네? 맞지, 동현아? 잘 준비하네? 잘 거야? 잘면 집에서 나가 그냥. 자, 요거 두 개 봅시다. 기울기 구해볼까요? 어떻게 됩니까? 8분의 3 빼기 빼기 5에서 8분의 4 빼기 0 해서 4. 기울기가 얼마였다? 좋습니다. 2분의 1이었대요. 그리고 마이너스 5,0을 지나게 만들어줄까? 그럼 어떻게 되냐면 y는 2분의 1x에다가 마이너스 5를 넣었을 때 0이 되려면 플러스 2분의 5를 가지면 되겠지? 마이너스 5 넣으면 두 개 더해져서 0 나오죠? 됐나요? 자, 그럼 이 친구의 수식을 좀 더 예쁘게 2를 양변에 곱해서 최종 정리를 해볼까? 그럼 요 놈은 x-2y 플러스 5는 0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친구의 원의 중심점은 몇 컴마 몇이에요? 0,0이겠죠? 맞잖아. 0,0이잖아. 그럼 이 친구의 0,0으로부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 d는
루트 5분의 절대값
루트 5분의 절대값에 5. 그래서 길이가 얼마다? 약분되잖아.
네.
얘 루트 5 루트 유리화했다고 생각해.
아, 루트 5.
루트 5가 됐네. 그래서 내용을 보면요. 이 점에서 요 직선까지 수선의 발을 내린 게 루트 5가 된 겁니다. 됐나요? 그럼 물론 요 친구의 내용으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현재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였어?
5.
5잖아. 그럼 얘는 25, 얘는 5. 그럼 얘가 루트 20이 돼야 되네. 그럼 루트 20이니까 얼마? 2루트 20은
12시.
2루트 5가 돼야 되겠죠. 그럼 요거의 길이 또한 2루트 5니까 우리는 AB 직선의 길이는 4루트 5라는 걸 알게 됐어. 자, 그러면 두 번째, 우리가 이 P라고 하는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수선의 발을 내릴 때 지금 ABP에 뭘 원하고 있습니까? 가장 큰 넓이를 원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가장 작은인가요? 가장 큰인가요? 가장 큰. 그러면 이 P라고 하는 점에서 요 직선에 계속된 수선의 발을 내려주는 게 맞겠네. 그치? 그럼 이 수선의 발을 내려줄 때 가장 멀리 있으면 뭐가 되겠어요? 가장 큰 넓이가 나오겠네. 그렇죠? 그럼 너희가 생각을 해봐. 여기서 가장 큰 넓이를 가지는 순간은 어떻게 되는 거야? 요놈의 이 AB점에 대해서 가장 높이 있게 만들어지는 이 수선의 발을 그어주는 게 가장 멀리 있는 상황이 연출되겠네. 가장 멀리 있는 거. 그러면 사실 여기 있는 개념으로만 본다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겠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요 점에서 반지름 길이가 어떻게 돼?
5.
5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여기 아까 많은 수많은 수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수많은 수직들이. 그럼 내가 비교를 해볼게. 우리가 저 반원을 좀 떼서 보자. 이렇게 반원을 떼서 볼게. 그럼 우리가 여기서 수많은 수직의 선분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수직의 선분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쵸? 근데 지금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이게 반지름 길이 5야. 되니? 여기가 지금 루트 5가 된 거라고. 되니? 그럼 지금 만약에 이렇게 내려오는 요 길이가 5 마이너스 루트 5라고 하는 길이를 가졌다고 치면 다른 점들에서 수직으로 내린 거랑 얘랑 비교해봐. 이놈이랑 이놈이랑 비교해봐. 어차피 우리 전부 다 수직으로 내리는 거잖아. 그럼 이 흰 색깔에 지금 내가 노란 색깔로 칠하는 이 길이가 길까? 이 빨간 색깔에서 수직으로 내려온 길이가 길까? 얘가 제일 길 거 아니야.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나머지 점들은 전부 다 수선의 발을 내리고 이 점이랑 연결해보면 약간 이렇게 기울어져 가지고 요놈의 길이가 삐뚤어진단 말이야. 맞죠? 그럼 가장 긴 길이는 요거라고 할 수 있겠네. 어떻게 보면. 되니? 그래서 요 길이가 가장 높겠구나. 가장 높겠구나. 그래서 이 친구의 길이가 5 마이너스 루트 5였잖니. 이렇게. 그렇지 않니? 그래서 여기에 밑변의 길이가 아까 얼마였다고요? 4루트 5에 뭐까지? 절반까지 하면 이 삼각형의 넓이겠네. 그럼 얘 약분해줘서 2가 돼서 2루트 5를 분배해주면 네, 10루트 5 빼기 10 해주면 되겠네. 괜찮니? 되겠습니까? 네.